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수익 10배를 만들어드리는 텐배거 메이커 김선비입니다. 자, 오늘 9월 2일 월요일이죠. 지금 장이 다 끝난 오후 5시 40분입니다. 자, 한선 엔지니어링이 박스권을 돌파를 한 뒤에 그 고점 라인이 지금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고 있는 그 라인을 지금 확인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 며칠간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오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후에는 또 어떤 흐름들이 포착이 됐고 내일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한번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참 기분 나쁜 말이에요. 왜냐하면 노력을 안 해서 안 되면 그러려니 하는데 노력을 해도 안 될 놈이기 때문에 안 되면 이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우리가 열심히 투자도 하고 공부도 하지만 내 계좌가 결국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계좌가 플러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계속 이기는 투자 DNA를 가지고 계신 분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반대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도 계속 나는 수익을 못 누리고 결과적으로 마이너스다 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투자 DNA를 바꿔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안 될 놈이 될 수는 없잖아요. 아인슈타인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면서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제와 다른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제와 다른 DNA를 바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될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관점에서 텔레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자, 어떤 프로젝트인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월 수익률 23%를 목표로 포트를 운영을 할 겁니다. 10배 수익 목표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되면 너도 나도 다 하지 무슨 소리냐, 허황된 얘기 하지 말아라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자, 이게 최악의 리스크가 뭐냐면요. 모든 투자의 리스크는 원금 손실인데 이 원금에서 제가 추가 불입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물타기, 불타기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첫 달째부터 이 12달째까지 원금은 변함이 없어요. 제가 확률 높은 투자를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원금 손실에 대한 부분도 저는 어느 정도 헤지가 가능하다라고 자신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되면 자, 2배 수익 그리고 10배 수익을 목표로 하지만 이게 안 되면 어떻습니까? 2배가 안 되고 0.5배가 되면 어때요? 이것만 해도 50% 수익이면 적지 않은 수익률이기 때문에 저는 잃을 게 없다라는 관점에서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다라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때까지 공부한 그 노하우들을 다 녹여낼 겁니다. 그래서 김선비가 투자하는 게 왜 확률이 높은지, 내가 왜 이 종목을 이 포트에 운영을 하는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할 거예요. 왜 이 종목이 가는지, 왜 이기는 투자인지, 왜 DNA가 바뀔 수밖에 없는 건지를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것을 같이 따라하시고 공부하실 분들, 결국에 내 투자 DNA를 될 사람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이 참여하셔서 같이 DNA를 바꾸고 수익을 누려보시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형주, 중소형주, 성장주 투자를 골고루 운영을 할 거고요. 각각의 프로젝트별 목표 수익 포트 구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매월 결산을 할 거고요. 수익 현황 결산을 해서 만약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 내 DNA가 이기는 투자로 바뀌기 때문에 선순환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이거는 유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 어디에서 실패를 했는지 다시 분석을 해서 반복되지 않도록 포트를 점검을 할 겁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해서 결과 제가 목표라는 건 10배 수익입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지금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그리고 댓글에 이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링크 참여하시고 문자를 꼭 23 이렇게 숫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을 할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뉴스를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본격화 시동. 좀 전에 한두 시간 전에 나온 뉴스고요. 석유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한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시추도 아직 못하고 있어서 뭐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냐라는 의문이 좀 제기가 됐는데, 석유공사에서 공식적으로 연내 본격 시추가 예정이다. 실제 시추일 기준 한 달 전까지 정부 승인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요. 지금 이 여권에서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여권 야권 간에 조금 대립이 있는 프로젝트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이 석유가 나온다, 이 천연가스가 나온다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여기에 우리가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갈등이 잘 해결이 되고 실제 시추를 시작으로 해서 해외 투자 유치라든지 자, 모든 과정들이 정말 국익을 증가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잘 좀 진행이 되고 여야 간의 조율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을 좀 담아봅니다. 이러한 뉴스들이 좀 오늘 나왔기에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자, 바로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이 오후에 3%까지 좀 빠졌네요. 제가 오전 영상에서 이 14,200원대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 선을 그어보면 요 무렵 좀 되죠. 14,200원이니까. 자, 여기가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닥은 여기서 확인을 했었고 고점은 여기서 시도를 하다가 내려왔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시도를 하는가 싶었는데 근처도 못 갔고, 최근에 여기서 시도를 두 번 하고 뚫어냈죠. 자, 요 부분에서 뚫어낸 뒤에 계속 뚫어내는 과정들이 며칠입니까? 6거래일 연속 이 고점 저항을 뚫어냈었습니다. 오늘 보시면 여기서 지금 살짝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거래일을 보면 거래량이 좀 없어요. 그래서 1700만 주가 터졌던 거래 정도는 아니더라도 1000만 주 정도 거래가 터지면서 이 고점을 뚫어내는 상황들이 한 번 더 연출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확실한 이 모멘텀이 상승 국면으로 바뀌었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자, 이 대왕고래 섹터의 대장주로 움직였었던 화성밸브도 지금 흐름이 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가스공사, 네, 마찬가지로 오늘 2%대 빠졌습니다. 뭐 전체 지수도 사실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대왕고래가 너무 최근에 모습이 좋았기 때문에 좀 숨고르기에 들어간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 여기 21선이죠. 이 21선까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는 우리가 이 박스권 고점의 시도를 아직까지는 가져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올릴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 21선을 지지하는 선까지는 박스 고점에 대한 시도가 계속 이루어질 것 같은데, 만약에 21선을 이탈한다 하면 당분간은 좀 관망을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 대왕고래 섹터에 있어서 수급이 당분간은 들어오지 않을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이 21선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수급은 외국인이 역시나 뺐죠. 오늘 전반적인 종목들의 수급이 빠진 종목들은 다 외국인이 다 뺐던 상황들을 볼 수 있고, 전체 시장 현황도 보면요. 코스피는 샀는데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다 팔았습니다. 선물도 미묘하긴 하지만 외국인이 포지션을 다 밑으로 놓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개별 종목들에 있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변수로 작용하는 오늘 하루의 모습을 좀 보고 있고요. 자, 내일 대응 전략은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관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접근하시기가 조금 무리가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조금 며칠 거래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보유자 입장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라인 안에서 추가로 좀 비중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5일선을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좀 보고 내일 좀 강한 흐름이 나오든지 아니면 정말 도찌 형태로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의 싸움이 계속 이루어지는 상황이 옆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좀 긍정적인데, 내일도 이렇게 빠진다, 자, 모레도 이렇게 빠진다라고 하면 당분간은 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좀 관망하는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뉴스 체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미장의 흐름도 우리가 봐야 되고요. 한선 엔지니어링이 지금까지는 대왕고래로 올라갔지만 추가적으로 SOFC 뉴스가 또 언제 나올지 몰라요. SOFC가 움직이는 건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아냐? SK 이터닉스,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또 미장 같은 경우에는 블룸에너지, 자, 이런 종목들의 흐름을 보고서 아, 대왕고래가 아니라 SOFC로 한선 엔지니어링이 지금이 반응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 우리가 기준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뉴스 체크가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실 겁니다. 자, 정보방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있어요. 자, 주식정보방 김선비의 투자일기, 여기 들어오시면 지금 24분 들어와 계시고요. 8월 정보방을 제가 리프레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9월 정보방 새로 시작했는데 오늘 하루에만 24명 들어와 주셨고 입장 요청 6분 해주셨는데 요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는 걸 확인을 하시면 제가 바로 입장을 처리를 해드릴 거니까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시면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지금 여기 정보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도 들어오시면 이 정보방 통해서 제가 다양한 뉴스와 코멘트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걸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자, 오늘 제가 로봇 섹터에서 유의미한 흐름들이 좀 나왔는데 왜 이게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LG에서 하이젠 R&M 요 종목에 대한 M&A 가능성 뉴스가 나와서 여기에 관련된 액추에이터 관련주 그리고 웨어러블 관련주들이 조금 강세를 보였던 하루였다. 그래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되는지 코멘트를 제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뉴스 서칭뿐만이 아니라 투자를 대응할 수 있는 종목 코멘트까지 제가 여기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유료 전환 유도 절대 없고요. 100% 다 무료인 정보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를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승인이 가능하십니다. 입장하시면 다양한 정보들 당장 현 시간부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클릭 한 번이 저에게 정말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방 방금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까 광고 드렸던 23 프로젝트 지금 오늘 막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틀째 이제 시작인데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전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재무 초보 강의도 있습니다. 주린이를 위한 재무 강의 제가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이 영상 끝나면 짧게 1분짜리 영상이 나갈 겁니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 종료하시면 되고, 내가 주린이로서 재무제표에 좀 관심이 있다, 종목 분석을 할 때 내가 이걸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신 부분들 정말 주린이 관점에서 쉽게 제가 풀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유익한 정보 강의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각각의 프로젝트별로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셔야 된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재무제표 강의를 개설을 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김선비의 재무제표 초급반이라는 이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링크가 다 나와 있고요. 원래 100명이 모이면 제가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들어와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지금 한 5분 정도가 계셔서 이분들이 계속 기다리시는 게 너무 좀 죄송해서 이거는 제가 100명이 안 모여도 그냥 계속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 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방 내에서는 무료로 들으실 수 있고요. 정말 주린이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주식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제가 짧게 짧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첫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1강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시가총액은 아까 말씀드린 기준일이죠. 1900 허우대만 멀쩡한지 이런 거를 봐야. 자, 제가 이렇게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1강 영상이 올라가고 2강도 곧 올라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여기 참여를 좀 해주시고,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에 초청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 자, 두 번째는 위에 있는 이 번호로 문자메시지 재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